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국을 달리는 여자 백수정입니다. 여러분, 제가 왜 여기서 만세 삼창을 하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께 안내드릴 장소가 바로 민족의 고통과 이 서민들의 애환이 담긴 그런 장소가 있다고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가볼까 하는데요. 어딘지 궁금하시죠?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면 500원!
사람 사는 냄새 가득한 전통시장부터 재미있는 체험까지 즐길 수 있는 곳, 매력 넘치는 구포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한번 보세요.
반짝이는 햇살에 저절로 기분 좋아지는 계절. 오늘은 낙동강 끝자락에 자리한 구포로 여행을 떠나볼 건데요. 살랑살랑 불어오는 강바람이 우릴 반겨줍니다.
아, 여기 막 강바람이 불어오고 너무 좋은데 여기는 근데 선생님 구포역 아닌가요? 네.
구포역이고 옛날 구포다리에 있던 곳이에요.
아, 그래요?
예.
그 구포 나루터가 뭐 어떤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 나루터가 엄청 컸어요. 여기 전부 일대가 나루터거든요.
네.
그러니까 엄청 많은 배가 들어오니까
네네. 그러면 뭐 거의 여기는 엄청 벅적지껄하고 막 나루터로 막 몰려들었겠네요? 아니, 그러면 이 나루터에서는 주로 무슨 일이 이렇게 행해진 거예요? 여기서는?
여기서는 온갖 이제 우선 이제 좋은 창고가 있으니까 그 창고에 물류가 오다 보니까 거기에 따라서 다른 물건들도 들어오게 되고 그 물건들을 이용해서 상인들이 장사를 하기 시작해요.
네네. 네네.
오래전 이곳엔 낙동강 3대 나루터 중 하나인 감동진 나루터가 있었는데요. 조세 곡물을 쌓아두는 조창이 설치되면서 구포는 물류의 중심지가 됐습니다. 각종 배들과 사람들이 드나들던 곳엔 장터가 생기게 되는데요. 그곳이 바로 오늘날의 구포시장입니다. 400년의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부산의 대표 재래시장. 오랜 역사만큼 이곳을 찾는 이들로 발 디딜 틈이 없는데요.
야, 선생님 역시 이렇게 시장에 오니까 물건도 많고 사람이 정겨운 사람 냄새도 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여전히 구포시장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으시네요.
예, 많이 찾아요.
네.
여기 교통이 편리하고 더군다나 지하철 생기니까 더 사람들이 많이 와요.
네네. 아, 그러고 보니까 예전에는 5일장마다 이렇게 저는 사람이 많은 줄 알았는데 교통이 이렇게 생기면서 더 많은 분들이 오시게 됐군요.
예. 그렇죠. 요즘은 이제 그 날짜 관계없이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이래요.
네. 네.
상설장과 오일장이 열리는 재래시장 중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는 구포시장. 싱싱한 채소, 과일, 생선까지 없는 게 없습니다.
오면은 모든 게 다 있으니까 한 자리에서 다 정리가 되고 그래서 저는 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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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모든 면이 다 싸고 인심도 좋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장날이면 오지 않아요.
네.
시장에 오면 즐거운 또 다른 이유.
바로 맛있는 먹거리가 있기 때문인데요. 맛있는 부추전부터 제사에 쓸 제수용 튀김들까지 그 종류만 해도 10가지가 넘습니다.
와, 튀김 종류 되게 많네요.
네네.
노릇노릇노릇 색깔부터 너무 예쁘다. 먹어봐도 될까요?
드셔보세요.
아, 그래. 그럼 마스크를 벗고.
예쁜 거 골라드려야 되겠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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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좀 풀고 먹겠습니다. 튀김 종류가 지금 몇 가지가 돼요? 뭐뭐가 있어요?
명태전, 새우, 오징어, 고구마, 찌포, <laughs> 가자미 튀김, 생선 다 있습니다.
네. 뭐 다 있네요. 다 있네요. 야, 아니 사장님, 요 튀김 좀 하신 지 얼마 되셨어요?
예. 네. 20년 됐습니다.
구포시장에서요?
네.
그 구포시장 자랑 좀 한번 해주세요. 어떤 점이 좋아요?
우리 구포시장은 400년 전통 재래시장이잖아요.
네, 네.
예. 옛날 말이 구포시장에는 벙어리 내놓으면 3년만 있으면 말하고 돌멩이도 내놓으면 팔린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구포시장이 유명한 큰 시장입니다. <laughs>
배 든든하게 채우고 다음으로 찾아간 곳은 우리의 아픈 역사를 품고 있는 구포 만세거리입니다.
여기가 이름이 왜 만세거리인가요?
여기가 3월 29일 날 구포 만세 운동을 한 장소예요.
네.
1919년 3월 29일 이곳에선 뜨거운 만세운동이 펼쳐졌는데요. 상인과 농민 등 1200여 명의 사람들이 구포시장에 모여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습니다.
그래서 상인들하고 농민들하고 지역 주민들이 한데 어울려져서 그날이 장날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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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장날에 장사를 포기하고 전부 다 만세운동에 참여한 거죠.
네. 보통 우리가 만세운동하면 학생들이 이렇게 많이 했다라고 알고 있는데 여기는 또 상인분들이 많이 하셨네요.
그렇죠. 예, 그게 아마 전국적으로도 유명한 거예요.
네.
풀내음 가득 다음으로 찾아간 곳은
우와! 이야, 이게 여기 이거 뭐예요, 전부?
이거 밀밭이에요.
아, 이게 밀밭이에요?
예.
북구 화명 생태공원에 조성된 6,000제곱미터의 밀밭. 이곳에서 매년 1톤가량의 밀을 수확해 구포 맥주와 국수 제조에 사용하고 있는데요.
야, 전 태어나서 진짜 밀밭을 처음 보는데, 아니, 밀밭을 이렇게 보여주시는 이유가 뭐예요?
구포하면 국수고 국수하면 밀가루잖아요. 그래서 밀이 필요한 거지.
아, 아,
옛날 6.25 때부터 여기 밀가루가 구포국수가 유명하잖아요.
네, 네네.
그게 생각 추억을 더듬기 위해서 요즘 최근에 다시 밀밭을 조성한 거예요.
아, 그러면 그때 국수 유명했어도 여기 밀밭이 있었던 건 아니네요.
예, 없었어요. 예.
아, 그러면 최근에 이렇게 그냥 밀밭이 다시 그때 옛날에 좀 추억하기 위해서.
네. 네.
구포밀을 제대로 즐기기 위해 찾아간 곳은 2016년에 문을 연 구포 국수체험관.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 잠깐 들어와도 되나요?
네, 예, 들어오세요.
아, 네네네. 아니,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아, 맷돌을 돌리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맷돌을 돌려요?
네, 맷돌. 여기가, 네, 네,
아니, 제가 지금 국수를 만드는 체험을 하러 왔는데 갑자기 맷돌이라니요.
네. 아, 바로 어이가 바로 이 손잡이가 어이입니다.
어이가 없네. <laughs> 네.
네, 네.
아, 그러니까 왜 맷돌을 이렇게 갈고 계시는 거예요?
아, 왜냐하면 원래 구포가 원래 이제 제분 공장이 원래 많이 있었어요.
네. 네. 네.
부산에 있는 대부분의 제분 공장이 구포에 집결하고 있었고 그 밀가루를 만든 거 가지고 국수를 만들었거든요.
네.
구포에는 예전부터 제분 공장이 많았었는데요. 1950년 한국 전쟁이 일어나고 피란민들이 내려오면서 구포국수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럼 구포국수 만들기 체험 시작해 볼까요? 미라를 곱게 갈아준 뒤 물을 넣어 밀가루 반죽을 만듭니다.
아, 정말 잘 됐습니다.
이거 잘 된 거예요?
네, 잘 된 겁니다.
야, 약간 뻑뻑한 것 같기도 한데.
아니, 잘 된 겁니다.
네. 그 다음엔 이제 뭐 해야 되나요?
예, 이제 옆에 보면 예쁜 우리 제면기가 있습니다.
네. 네.
이 제면기에서 국수를 만드는 그런 납작하게 만드는 그런 준비 단계를 이제 진행할 겁니다.
네. 네.
밀가루 반죽을 누르고 밀어서 넓고 얇게 만드는 과정을 압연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해야 면이 더 쫄깃쫄깃해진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면을 뽑아주면
우와, 이야! 여러분, 제가 구포국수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탱글탱글 살아있는 면발이 보이시나요? 정성으로 만든 쫄깃한 면과 시원한 육수가 만나 구포국수가 완성됐습니다.
오, 면 탱글탱글한 거 보세요.
한번 먹으면 멈출 수 없는 맛!
아우, 여러분, 이거 제가 만든 국수 맞나요? 아우, 진짜, 야, 나 진짜 제면가로 나 직업을 바꿀까 봐요. 아우, 진짜 너무 맛있는데요? 야,
여러분에게 구포는 어떤 곳인가요? 오랜 역사만큼 다양한 얘기가 있는 이곳에서 재미있는 추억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